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로마서입니다. 먼저 로마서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헬라어 성경은 프로스 로마이오스로서, 즉 로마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기록 시기는 에이디 오십육 년에서 오십칠 년경으로 이때는 바울의 삼 차 선교 중 끝 무렵입니다. 바울이 삼 차 선교 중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고린도 교회에 다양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러 통의 편지를 써서 보냈고 결국 고린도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 후 바울은 마게도냐를 거쳐 고린도로 와서 삼 개월 동안 겨울을 보내며 로마서를 기록했습니다. 로마서의 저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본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철저한 바리새파 유대인이며 그의 고향은 헬레니즘 문화가 주된 길리기아 다소 출신으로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로마서의 기록은 바울의 동역자 겸 서기관이었던 더디오가 바울의 구술을 대필한 것으로 성경은 기록합니다. 또한 바울의 편지를 로마에 전달하는 사람은 겐그레아 교회의 여자 집사 뵈뵈입니다. 로마서의 기록 목적을 보겠습니다. 바울의 계획은 앞으로 로마 교회에서 자신과 자신의 복음을 소개한 후 로마로부터 후원을 얻어 바울이 생각하는 땅끝 스페인까지 선교를 하고자 원했습니다. 로마서는 특정의 어느 개인이나 교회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로마에 있는 교회 전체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사도들로부터 체계적인 가르침을 받아본 적이 없는 로마 교회에 바울은 제대로 복음을 전하고 싶었고 하나님의 구원의 기본 구조를 잘 설명해주고 싶었습니다. 또한 로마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간의 갈등을 해결해주기 위함입니다. 로마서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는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삼 장 이십 절은 구원의 필요성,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오 장은 의롭다 하심, 육 장부터 팔 장은 성령께서 거룩하게 하심, 구 장부터 십일 장은 하나님의 구원 경륜, 십이 장부터 십육 장은 성도의 올바른 생활, 구원받은 성도들의 실제적인 삶입니다. 로마서의 핵심어는 죄와 구원과 믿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믿음을 통해 어느 누구나 의롭다고 칭함을 얻을 수 있는, 즉 이것이 이신칭의의 핵심입니다.
그럼 누가 로마의 교회를 세웠을까요? 로마의 역사학자 수에토니우스의 기록에 의하면 바울은 로마에 가보지 않았고 교회 역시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운 것도 아닙니다. 정확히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미 로마의 교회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에이디 사십구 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집권할 때 크레스투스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소요가 일어나면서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다 추방했습니다. 그 후 네로가 황제가 되면서 추방당한 사람들이 다시 로마로 돌아올 수 있어 당시 로마 안에는 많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아마도 로마 교회는 사도행전 이 장의 연관에서 유추해 본다면 오순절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의 절기를 지키러 왔다가 성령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심한 후 로마로 돌아가서 교회를 세웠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로마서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이 쓴 편지 중에서 가장 많이 사람들에게 읽히고 사랑받았으며 가장 많이 설교 본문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최소 열여섯 개의 구약 성경으로부터 육십오 개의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중 이사야가 십팔 회, 시편이 십삼 회를 차지합니다. 흔히 로마서를 육십육 권 성경 속에 있는 보석 중의 보석이라고 합니다. 이는 바울의 다른 서신서와는 달리 논리적, 체계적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으며 로마서를 통해 이천 년 교회 역사에서 수많은 변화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가장 많이 바꾼 책이면서 또한 가장 위험한 책이라고도 합니다. 로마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어 삶을 바꾸게 해준 책입니다. 로마서를 통해 영향을 받았던 신학자들이 대거 등장하지만 그 중에서도 마틴 루터, 어거스틴, 존 웨슬리, 칼 바르트를 들 수 있습니다. 특히 로마서의 핵심 구절이면서 기독교의 본질적인 교리인 일 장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말씀으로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고 회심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가 선포한 말씀입니다. 로마서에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갈등과 충돌에 대한 이야기가 편지 전체의 줄거리를 이어나갑니다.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갈등과 충돌이 심했습니다. 최초의 로마 교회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세웠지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추방되면서 남아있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의 연합을 독려하며 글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로마서에는 하나님의 복음을 가장 자세하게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소개합니다. 복음은 무엇일까요? 좋은 소식, good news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이야기로 예언, 탄생, 공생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승천, 통치, 즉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언된 종말의 메시아이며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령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권세 있는 아들로 선포되며 온 우주의 주권자가 되신 분입니다. 일 세기 당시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유대인에게는 가증한 것이고 그리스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며 로마인에게는 불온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전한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고, 둘째, 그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간에게 복음이 필요한 이유는 유대인과 이방인, 곧 모든 인간이 죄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의인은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련하신 해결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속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하심과 의로우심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써 드디어 하나님과의 단절되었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희망을 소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당시 로마가 주장하는 힘으로 성취한 팍스 로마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가져오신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구원은 얻었지만 아직 온전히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우리는 구원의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계속해서 죄의 유혹과 공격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이 필요합니다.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을 파송하십니다. 성령은 성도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아바로 부를 수 있게 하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경건한 삶을 살도록 지도하고 인도하십니다. 경건한 삶을 살았던 바울은 유대인이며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며 율법에 흠이 없고 능통하며 성경 또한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성경을 올바르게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스스로 증언하기를 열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성도로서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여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도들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성령을 힘입어 사탄의 통치와 유혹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가운데 그 뜻에 합당하게 살 것을 당부하며 로마서는 막을 내립니다.